어? 에헤. 진짜! 미쳤냐고. 이걸 엄청 추천해주더라고요. 어, 아니 올려야. 로베입니다. 가볼 거예요. 와. 드디어 만난 누랑씨. 안녕. 체크인 go go.
되는지.
오늘도 날씨 완전 맑음. 오늘은 알카사르 궁에 갔다가 잠깐 집에서 쉴 수 있으면 쉬었다가 론다에 갑니다. 론다는 투어를 신청했어요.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갈게요. 짠! 이게 운이 좋게 바로 앉아가지고 요렇게 breakfast 메뉴를 시켰어요. 에헤. 요렇게 주문한 아침이 나왔습니다. 저기 수란이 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밥 먹고 와서 양치했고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처음으로 <laughs> 겉옷을 안 입고 한번 나가보려고요. 괜찮을까? 그리고 알카사르 궁 구경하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할 예정입니다. 완전 푹푹 찌는 시간이에요. 가보자고. 잘생겼구나. 아쉽게도 한국어는 없어요. 속상스. 와, 엄청 큰데? 한번 산책하듯 다녀보겠습니다. 이 궁이 십사 세기에 지어졌는데 아직까지도 보존이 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 왕가가 지금 사용 중인 그런 궁전이라서 더 역사가 깊고 유의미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다시 찾아오. 사실 어제 가이드 선생님이랑 같이 왔던 카페였거든요. 그것도 한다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서 어제 오렌지 주스를 못 먹고 아메리카노를 먹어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왔어요. 딱 뒤집었더니 여기 나왔어요. 먹어주겠어. 알카사르는 재밌었어요. 재밌고 넓고 음 너무 맛있다. 그래 빨리 먹고 숙소로 가서 양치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먹으면 <laughs> 이게 까맣게 끼니까. 약속 장소에 이십 분 전 도착. 여기가?
건물이고 왼쪽 편에 보시면 건너편에 큰 건물들 여러 개 있는 거 보이세요?
네.
또 세비야가 팔십이 년도에 그 엑스포를 했습니다. 아, 구십이 년도에 엑스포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지어진 건물들이에요. 왼쪽에 지금 좀 시커멓지만 있는 거 보이세요? 이게 다 해바라기입니다. 가는 길에 원래는 해바라기 밭이 하나도 이 마을 뒤쪽으로 보시면 깎아지른 절벽 같은 산이 있고요. 마을 앞쪽으로는 이렇게 에메랄드빛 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형적인 위치 때문에 이 마을이 또 유명해요.
음.
이 풍경은 또 위로 올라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침범을 막으려고 저 위에 요새를 지어놨었어요. 그 밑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을이 형성이 된 거고, 그래서 지금은 근데 보시면 딱 저렇게밖에 안 남아있는 이유가 이슬람분들이 그 침범
우와. 감사합니다. 완전 맛있어. 짜잔. <laughs> 근데 되게 한 시간 멍 때리기 좋아. 음, 한 시간이나 타야 돼요?
바람 소리 너무 좋다.
그니까요.
옛날 분이세요. 어쨌든 론다를 사랑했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죽은 다음에 뭐 론다 자기 유해를 여기 묻어달라 할 정도로 론다.
뜨거워.
다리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다리가 누에보 다리인데 그래서 예전에 스페인 내전 기간에는 감옥 그리고 고문실, 처형 장소로 썼어요. 그래서 저기서 사람을 떨어뜨려서 죽이기도 하고.
어머. 우와. 우와, 무서워. 이거 완전 뭐야? 그런 게임에 나오는 장소 같아요, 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어, 더 시킬까요?
이거 이거 하나씩 더 시켜도 될 것 같아.
짠! 반갑습니다. 혹시 순서 연장자순인가요?
저희 나이 몰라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저희끼리 텄어요, 나이를.
아, 진짜요?
네. 뭐, 자기소개 시간 한번 해요? <laughs>
양송이. 그러면은 찍어드릴까요?
아니에요.
낭만 있어.
너무, 너무너무 좋아.
오른쪽인가 보네.
음, 우리가 이걸 보려고 왔나봐요. 와, 나 기절해. 여긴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사진에서 보는 거랑 눈으로 보는 거 다르다.
우와, 진짜. 와, 미쳤어. <laughs> 우와. 야경을 쉽게 볼 수 없기 때문에 눈이 다 나갈 겁니다. 숙소로 고고.
오늘은 팔마로 떠나는 날입니다. 네, 세비야 공항에서 저녁 열 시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세비야를 마저 즐기고 가능하면 유람선을 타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도 좀 마시고 이렇게 충전을 하고 공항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 잘 머물다 갑니다. 마지막으로 대성당 view 한번 <laughs> 담고 갈게요. 아, 오늘도 날씨가 무자비합니다. Let's go! 여기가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어제 투어에서 만난 친구들이 추천해줘서 여기 왔거든요. 미역줄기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클라라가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봤어요. 눈앞에 맥주 반만 마시고 있거든요. 이걸 엄청 추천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하얀 게 오징어래요. <laughs> 너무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해가지고. 그죠? 어, 알리올리오야. 근데 이제 누렁이가 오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어? 짠! 계속 참고 참다가 그냥 자석 하나를 구매했어요. 뭔가 기념할 만한 뭔가를 가져가고 싶기는 한데 <laughs> 이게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오고 있는 누렁이를 위해서 뭔가 작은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뭐가 좋을지 고민하고 있어요. 사실 세비야를 다녀가는 건 아니니까 나만 의미가 <laughs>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뭔가 작은 선물을 해주고 싶다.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 엄마 부채 사다 줄까? 기념품 득템! <laughs> 스타벅스에서 조금 힐링하고 이제 가볼 겁니다. 유람선 타러. 되게 웃긴 게 어쩌면 맞는 것 같긴 한데 마차도 이렇게 신호를 지켜서 가는 거야. 너무 웃기네. 버스 정류장에 와서 버스를 조금 확인했고 배를 좀 알아보러 가볼 겁니다. 유람선 티켓 끊는 게 여기 있다 했는데 와, 너무 예쁜데 너무 뜨거워. <laughs> 약간 유람선이 타면 좀 시원할지 가보겠습니다. 티켓을 끊었거든요? 이십 유로. 지금 이 보트를 타라고 하셨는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요 배입니다. 여기로 들어오라고 하셔서 가볼 거예요. 어, 근데 너무 무섭다 여기. 우와, 우와, 이것도 들어가야 되네. 우와, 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맨 앞열은 못 앉을 것 같고 이쯤 앉아서 즐겨볼게요.
Galería.
Sede de la Junta de Andalucía.
On the left, we can see the Palace of San Telmo, built in the seventeenth century.
A la derecha, el Teatro de la Ópera Maestranza, construido en mil novecientos noventa y uno para la exposición del noventa y dos.
On the right-hand side, the Maestranza Opera House, built in nineteen ninety-one.
아마도 이게 맞는 것 같아. 팔마 마요르카 부엘링 항공 삼구사삼 삼십일에서 삼십오. 어, 부엘링 항공을 타는데 뭔가 후기가 되게 다 안 좋고 짐도 잘 안 오고 뭐 연착도 심하다고 해서 걱정이 조금 되긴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별 탈 없이 잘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Please proceed urgently to gate number B sixteen. Bus A three twenty has eight emergency exits, two doors at the front, four exits over the wings.
달이 엄청 밝아요. 드디어 만난 누랑씨. <laughs> 안녕. 체크인 go go. 도착. 후후후후. 너무 예쁘잖아. 그라시아스.
이거 되는지.
빠라바바바 빠라바바. 화장실이 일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욕조가 있어요. 빠라바바 빠라바바바. 일로 와봐.